우진아, 엄마도 같이 갈게.
안 돼요! 안 돼요! 안 돼요! 안 돼요! 안 돼요! 이러지 마세요! 안 돼요! 이러지 마세요! 이러지 마세요! 진정하세요. 이러시면 안 돼요. 아, 우진아! 우진아! 안 돼요. 위험해요. 괜찮아요. 저기에 우진이가 있어요. 엄마가 위험하다고 도와달라고 날 찾아왔어요. 저 애를 따라왔다가 당신을 죽일 뻔했는데 나는 또 저 애를 따라왔어요. 내가 이래봤자 저 아줌마는 또 그런 일을 벌일지도 몰라요.
그건 저분 인생이야. 그걸 네가 어떻게 다 감당해?
나는 자꾸 보이고 들려서 계속 휘둘려요. 그게 너무 싫은데 이게 나예요. 나도 내가 감당이 안 되는데 당신 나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어요?
그 사람 따라가면 네가 보고 싶지 않은 거 안 볼 수 있는 거야?
모르겠어요. 그래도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됐는지라도 알 수 있지 않을까요?
네가 내린 결정 받아들일게. 자, 여기서 끝이야. 태공씨, 너랑 나는 손 한 번 잡고 밥 한 번 먹은 사이야. 쉽게 잊을 수 있는 사이라는 거야. 난 널 잊을 거야.
그래요. 내가 너무 미우면 홀리고 간 나쁜 년이라고 욕해도 돼요.
됐어. 손 한 번 잡고 밥 한 번 먹은 여자한테 무슨 욕까지 해. 갈게.
내 손끝에 그대가 스치면 차가웠던 심장에 온기가 번지죠. 살며시 다가가 기대고만 싶지만 그대와의 거리는 좁혀지질 않네요.
끝까지 사랑한단 말은 절대 하지 않네.
만질 수가 없어도 돼. 안을 수.